음나무 해동피는 각종 암에 대해 항암 효과의 진통작용이 강하기 때문에 암 환자는 뿌리나 속껍질을 달여 복용하면 좋다. 또 풍습을 제거하고 경맥을 잘 통하게 해준다. 엄나무는 풍습 제거와 경맥을 뚫어주고 통증을 멈추게 해주며 중추신경계통 흥분, 소량, 진정, 다량, 유액 분비 항진, 거담, 소염, 억균, 비증, 허리와 다리마비, 복통, 이질, 곽란으로 나타나는 구토와 설사, 옴, 치통, 저산성 위염, 유방암, 피부병, 궤양, 상처 등의 효능이 뛰어나다. 비경, 위경, 간경, 신경 등을 관장해 풍습을 제거하고 경맥을 통하게 하며 통증을 멈춘다. 약리 실험에서 중추신경계통 흥분, 진정, 위액 분비, 항진, 거담, 소염, 억균 작용 등이 밝혀졌다. 비증, 허리와 다리마비, 복통, 이질, 곽란으로 구토하고 설사할 때 치통 등에 처방된다. 이 밖에 저산성 위염에도 사용된다. 일일 육에서 십이 그램을 물에 달이거나 술로 담가 먹고 외용약으로 사용할 때는 달인 물로 세척하거나 가루로 만들어 뿌려준다. 유방암, 유방종양에는 엄나무 껍질 십구 그램, 홍당 삼십칠 점 오 그램을 탕관에 담아 물을 붓고 달여서 복용한다. 또 일 일분으로 엄나무 껍질 칠 점 오에서 십오 그램을 탕관에 담아 물을 붓고 달이거나 술에 빚어서 복용한다. 주의할 점은 혈허한 사람은 복용하지 말아야 한다.